Hi! 반갑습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치사 업데이트 너무 설렌다. 아, 근데 뭔가 이번에는 공방하고 나서 게임 업데이트까지 얼마 안 걸린 것 같아. 치사 관련된 뭔가가 계속 계속 나왔어서 그런가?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 하하, 가챠를 할 겁니다. 우리 치사 우헤헤. 그리고 제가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면은 저 옆에 있는 이미지를 바꾸거든요. 이제 새로운 여자친구를 바꿀 때가 된 것 같아. 오늘 치사로 업데이트하는 날을 가져봅시다. 따다덩. 개이뻐. 어머. 오우 야. 어머, 너무 예쁘다. 어머. 치사 보니까 인게임 비주얼 더 깎아서 나온 것 같다고? 엥? 그래? 아니 이미 완벽했는데 거기서 또 깎았다고? 아 진짜로? 어, 약간 눈이 더 날카로워진 것 같기도 하고. 전에 살짝 약간 빵떡의 느낌이 살짝 있었거든? 그거를 아예 없앤 것 같은데? 어, 근데 개 이쁘다. 왜 이렇게 예뻐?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예뻐? 와, 와 진짜.
가히 제자리로.
와 진짜. 아니, 뭔 도자기야? 왜 이렇게 예뻐? 인형이야? 아니, 겁나 예쁘다. 치사 엄청 창백해요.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 분리와 융,
얘가 피부가. 약간, 약간 살짝 갈색 느낌이거든요, 피부가.
분리와 융합, 그것으로부터 나온 힘,
그리고 얘가 평범한 여캐 피부색이면은 얘 겁나 창백해. 너무 예뻐. 와. 아 근데 보통 하얗면은 그림자 같은 게 잘 안 보여가지고 연예인들도 너무 하얀 사람들은 오히려 톤 다운하고 그러거든? 얘는 이목구비가 왜 이렇게 뚜렷한 건데?
그것으로부터 나온 자리로.
얘는 왜 그런 건데? 얘 뭔데? 얘 왜 이렇게 예쁜 건데? 와 진짜 겁내 예쁘다. 일단 체험해보자.
기회예요. 재단, 재빠르게.
와.
단칼에 잘라내 결단.
와. 와.
응?
와.
아?
와 진짜.
잘라낼게요.
<laughs> 개쩐다. 이를 꾹 누르고 있으면 내 쪽으로 당겨진다. 당기는 거 근데 무거운 애들은 안 되네.
운명 끝내.
그래 이게 공평하지. 아 그러고 보니까 얘 쉴드도 있네? 어 뭐야? 아니 잠깐만, 딜량도 장난 아닌 것 같은데 쉴드까지 있다고? 너 성능 뭐야? 이거 힐도 되네.
응?
아니 메인 딜러가 아니라 서포터인가?
허무로 돌아가라!
와 씨. 모션도 개맛돌이네. 개쩐다. 공명해방, 생존치료, 암흑. 야 치사야 너 진짜 레전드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또또똥.
명조야 너네 진짜 작정했구나. 진짜 작정했어. 이거 고, 전투 모션이랑 이 트레일러 보고 푸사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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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아 진짜 겁내 예뻐. 투디랑 쓰리디랑 둘 다 그냥 다른 매력으로 겁나 예쁨.
이 싸움이 어디로 이어지든지
와 씨.
최선을 다해 맞이할게요.
아 일단 일단 봐보자. 일단 저 장면 후보 일.
찰나의 정말! 약점 확인.
치사 다이어트 한 거 맞는 거 같은데? 얼굴형이 살짝 달라.
와. <laughs> 와, 진짜 겁내 예뻐.
지금 끝내드리죠. 조각낼게요.
작은 애들 끌어당기는 것도 미쳤고.
핫!
와.
잘라낼게요.
아니, 이거 내가 본 모션이랑 또 다른데? 이 모션을 볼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 <laughs> 아, 네. 아, 잠깐만. 이거 방금 볼빵빵. 나 이거, 이거 캡처할래. 아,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너 캡처 저장이다. 와, 진짜 겁내 귀엽네. 진짜 미쳤나봐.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왜 이렇게 예쁜 거야? 이 약간 따뜻한 조명 받는 것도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쁜 거 아니냐고요. 미친 거 아니냐고요. 치사, 치사 진짜 돌았냐고. 와, 캐릭터 트레일러 이것도 장난 아니었지.
호나미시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새로운 게임의 스테이지가 시작됐습니다. 플레이어 여러분,
눈이 너무 예뻐.
환영합니다.
약간 이거 분위기 좀 오징어 게임 느낌 나지 않아요? 약간 목소리가 좀 밝은 나레이션이어가지고 좀 더 분위기가 무서운 것 같아.
현재 시간 십칠 시 정각 첫 번째 미션의 성대한 막이 열립니다.
무슨 소리야?
난들 하나. 또 무슨 재미없는 프로그램이겠지.
목표는 도시 중심의 네온타워입니다. 게임 시작!
전독시 같다고요? 어, 나 전독시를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어.
플레이어 여러분께 알립니다. 현재 장애물 경주 게임 생존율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와.
속도도 중요하지만 뼛속까지 스미는 네온라이트를 피하는 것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대한 서프라이즈도 무시할 수 없겠죠?
아이고.
누가 이 혼잡한 콘크리트들을 뚫을 것이며 누가 이 무지갯빛 호수에 먹힐 것인가?
하하. 존니의 치사.
승리의 나팔이 울려 퍼지고 찬란한 스포트라이트를 밝힐 순간입니다.
와. 와.
모두가 기다려온 영광의 첫 번째 주자가
이 슬라이딩 장면도 엄청 자연스러운 것 같아.
탄생합니다. 정말 대단하시네요. 통과하신 분들 모두 축하합니다. 그래도 방심하지 마세요. 바로 두 번째 미션이 시작되니까요. 눈부신 조명에 시선을 뺏기는 사이 귓가에는 발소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죠.
어머 어머. 개무서워.
타워와 승리가 눈앞에 있으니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얘들아 힘내. 아, 근데 이거 너무 잔인해 진짜.
끝없는 심연 속으로 가라앉을 테니까.
이 화려한 추격전에서 우승을 차지하고 무대에 빛나는 슈퍼스타가 되는 건 당신일까요?
와우, 액션.
마지막 시련을 위해 어서 종점으로 가세요. 마지막 한 사람의 심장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이 도시는...
안 돼! 안 돼! 헉! 어이구.
부탁할게요. 놓지 마세요.
인상 쓴 치사도 너무 예쁘다.
도움은 안 돼요. 당신만 전 구할 수 있어요.
헉!
당신은 변한 게 없네요.
야, 근데 두 번째 보는데도 진짜 저 나레이션 진짜 개빡쳐요.
나약하고 물러 터져선 약해 빠졌죠.
<laughs> 나레이션 너무 화나.
이런 모습으로 무사히 통과할 수 있겠어요?
우리 치사 괴롭히지 마.
어떻게 이 속박을 깨고 다시 돌아갈... 진정하세요, 플레이어님. 아직 마지막 시련이 나...
남아있으니까.
파랑 치사도 겁나 예뻐.
우리의 정의 사자 치사
<laughs> 좋니.
학생. 어디 한번 네 결심을 볼까? 제 아무리 온 힘을 다해 이 타워의 중심에 다가갔어. 이 끝없는 비극을 멈추라고 해봤자. 과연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하. 둘이 가위 들고 싸우는 것 봐.
네가 구했던 사람이
야, 근데 진짜 과거가 약간 그거 같아. 학교에서 친구랑 같이 있는데 괴물들이 쳐들어오고 거기에서 가위 들고 싸우다가 나중에 이렇게 각성하게 된 그런 느낌.
널 심연으로 끌어내려 정말로 괜찮아?
근데 저 착한 애를 왜 이렇게 괴롭히는 거냐고.
온 세상이 널 괴물 취급해도 정말로 괜찮은 거냐고! 네가 한 일들이 오히려 네 족쇄가 되더라도
약간 친구를 구하고 싶어서 과거로 계속 계속 돌아간 걸까?
넌 기꺼이 받아들일 거야? 죽을 때까지 이렇게 쓸쓸하게 살아가도 상관없냐고! 그만! 괴물 취급하든 심연으로 끌어내리든 나는 상관없어!
나
가짜 평화 속에서 못 본 척 살아가느니 반복의 근원을 잘라내고 그것을 찢어버려 새로운 길을 만들겠어!
개 이쁘다.
그 앞에서 기다리는 게 심연이라고 해도 난 너희를 밟고 넘어갈 거야!
하, 너무 멋있어요.
말은 참 예쁘게 하네. 그래봤자 너도 이 안에 갇힌 주제.
헉, 안 돼. 아야, 아파요. 개 이뻐. 너도 캡처. 치사야, 너 진짜 예쁘다. <laughs> 저 왕가위 들고 나오는 것 봐.
이건 현실이다. 게임 같은 게 아니야. 끝없이 반복되는 비명만 있지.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
치사야, 좀만 기다려. 내가 널 구하러 갈게. 일단 이 이미지, 어머! 왕치사네. 왕치사? <laughs> 치사가 짱 크네. 제 첫 번째 여자친구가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서 양해를 구하고 두 번째, 두 번째가 아니라 몇 번째인지도 모르겠어. 다음 여자친구를 한번 뽑아보자. 아, 떨린다. 이십삼 있다. <laughs> 치사야, 한 번에 나와줘. 아, 제발. 아, 제발. 두가자. 삼십삼. 제발 빨리 나와줘. 진짜 제발. 아, 진짜 제발. 치사야, 제발. 사십삼. 아, 보라색이고요. 오십삼. 아이, 나 뭐야. 금색인 줄 알았어. 이제 오십삼이지. 오십삼. 아, 제발 빨리 나. 아니, 빨리 안 나와도 나 제발 픽들 없이 나와라. 제발 픽들 없이 나와라. 제발. 이제 육십삼입니다. 아, 제발 픽들 없이 나와라. 픽들 없이 나와라. 픽들 없이 나와라. 제발. 제발, 치사야, 제발. 아, 저 칠십삼이에요?
오후 상담 시간이 왔네.
내가 볼 땐 칠십삼까지 왔잖아.
이번에는 무슨 이야기를 할까?
그럼 픽들 없이 바로 나온다. 아, 진짜 솔직히 그래야지. 나, 나 진짜 이제까지 픽들을 몇 개를 당했는데. 치사야, 널 기다리고 있었어. 저번 공방 때부터. 아니, 사실은 그 전일지도 몰라. 그 전에부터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데. 치사? 치사? 아, 어? 아, 아! 이거지. 어, 고양아 어디 가니? 와, 와. 이게 뽑기 모션이래. 아, 이게 뽑기, 와.
이 난국을 잘라내겠어요.
이게 뽑기 모션인 게 말이 돼? 야, 너도 캡처다. 너 왜 이렇게 예뻐? 치사야, 너 진짜 장난해? 누가 이렇게 예쁘래? <laughs> 왜? 이거지요. 이거예요. 그래, 원래 가챠란 이런 맛이라고. 겁나 예쁘다. 근데 치사는 무슨 파티 해줘야 돼? 아, 잠깐만. 그렇게 됐다. <laughs>
다시 함께 싸워요.
미안, 그렇게 됐어. 아, 잠깐만. 야, 근데 이렇게 되면 파수인 앞에서 뽑은 게 좀 미안해지는데. <laughs> 약간 쓰레기가 된 기분인데. 아, 근데 어떡해. 파티에 빨리 넣어주고 싶은걸. 아, 이, 이 히메컷 너무 좋아요. 이거 옛날 옛적에 유행했던 머리인데 이제 다시 유행하는 거 아니야? 치사한테 있었던 그 빵떡 느낌 사라져서 아쉽기도 하거든? 근데 그 빵떡 느낌이 사라지고 나서 애가 너무 날카로워져가지고 그냥 개이뻐짐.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흑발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저는 판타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까만 머리를 좋아할 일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부로 바뀌었다. 아, 맞다. 너 호리병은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얘 호리병 없나?
가위.
어머, 이게 뭐야? 카세트? 헉! 왜, 왜 이렇게 갑자기 현대적으로 바뀐 거야? 너네 호리병이었잖아. 이, 이 호리병 어디 갔어? <laughs> <laughs> 아니 카세트 뭔데? 야씨 이쁘다. 겁나 예쁘다. 너 카세트에 멈춤 버튼이 없니? 전무도 뽑자고? 제어가 될까? 아, 맛만 볼까? 기록이 있나? 근데 나 전무 뽑은 거 있나? <laughs> 저, 저 무기를 한 번도 안 뽑았었어요. 우와 지금 처음인, 처음임. 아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이 전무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싶긴 한데. 치사 솔직히 힐도 되고 딜도 되고 쉴드도 있고 애들 끌어모으는 것도 되고 미쳤잖아. <laughs> 맛만 본다. 금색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이십. 아, 내가 지금 뽑아주기 위해서 이제까지 캐릭터들 전무를 참아온 거 아닐까? 내가 참아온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임. 두 배 남아있던 것들 다 털어줄게요. 픽돌 없이 나와준 게 너무 감, 너무 고맙고 기특해가지고 이런 사소한 선물 하나 정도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요 정도는 해줄 수 있지. 내가 이십 했지. 이제 삼십, 사십, 오십. 금색! 아까비 육십. 아 설마 너도 끝까지 가냐? 안 돼. 좀 빨리 나와줘. 이제 칠십인가? 어! 하! 나왔다! 이제 치, 아니 칠십, 칠십, 칠십? 몰라. 그래도 나왔어. 야, 근데 이게 확정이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안심된다. 야, 당장 가져. 널 위한 거야. 제 명조 첫 전무는 가위였습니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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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